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.
아, 브이아이피 믿고 배우들 대거 나오지 않냐? 믿고 거르는 배우가 누군데? 그런 것도 있어? 믿고 거르는 배우가 있어요? 설리? 아이돌들 좀 인정. 근데 아이돌 중에서 그 도깨비에 나오는 어, 그, 그런 서, 그런 실력파 배우들도 있잖아. 실력파 아이돌들. 도깨비에 나온 그, 그 사람 연기 잘하던데? 수지도 그리고 아이돌 출신이고. 하기사 수지도 국가에서랑 건축학개론 말고 난 생각이 안 난다. 영화 같은 거로. 해리도 뭐 그 뭐냐 응팔 응팔 말고는 없잖아. 아, 이빠 아이유. 아이유 드라마에서 연기 좀, 좀 잘해. 페북에서 짤방 봤는데 그 드라마에서 그, 그 뭐냐 그 기획사 그 연예인 역할인데 기획사 사장한테 막 이렇게 따박따박 대고 야 너 옆, 옆자리 앉아봐 이래가지고 그 후배한테 어? 봤지? 저게 너가 나중에 너도 똑같이 겪을 일이야 하는데 존내 표독스럽게 연기 잘하더라. 음. 표독, 표독 연기 겁나 잘하던데? 어. 이준 사이코패스 연기 못 봤냐? 이준은 원래 배우 하려고 했었잖아. 그거 실제 아이유 인성이라는데. <laughs> 무슨 개? 네가 아이유 인성을 어떻게 알아? 어? 실제 아이유 인성을 네가 어떻게 알아? <laughs> 달샤벳의 비키가 연기를 잘한다. <laughs> 저 새끼 봤구만. 어? 아, 저 친구 봤구만. 아, 그래 그래 그래. 음. 봤구만 봤구만. 달샤벳의 비키 연기 잘하지. 그것도 재밌어. 내가 좀 감, 좀 인상 깊게 봤던 영화인데 그 레이싱 모델인데 교수하고 있는 그분 이름 뭐지? 까먹었다. 여자 여자 레이싱 모델 유명한 사람. 근데 그 영화 내용이 뭐였냐면 영화 제목 까먹었거든요. 이글아이가 남자 주인 배우고 최면해가지고 그 여자를 매일 밤 자기 집으로 불러. 어, 구지성 맞아. 최면 걸어가지고 이글아이가 매, 매일 밤 자기 집으로 부르거든. 그래갖고 이제 그 명장면이 하나 나옵니다. 개씹띵 명장면. 와, 진짜 개씹 명장면 하나 나오는데 어, 인상 깊은 거.
사과를 하나 들어요, 이글아이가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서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사과를 한 입 존내 깐진하게 베어 뭅니다. 이렇게 쫙 하면 이제 어 아래에서는 이제 생산적인 활동이 일어나고 있고. 아, 꼭두각시 맞다. 꼭두각시야. <laughs> 꼭두각시. 대놓고 에로 영화는 재미없어요. 대놓고 에로 영화는 솔직히 좀 별로 흥미, 흥미 안 나. 어? 이런 영화인 줄 몰랐는데 갑자기 딱 반전으로 베드씬이나 이제 약간 에로틱 씬이 나온다. 그때 약간 짜릿하지. 음. 대놓고 그건 재미없어. 대놓고 에로 영화는 볼 바야 차라리 그냥 야동을 보지. 근데 그 와중에 좀 명작들이 좀 있죠. 음. 마진, 마시, 멋있는 잭스 그리고 어? 뭐 리븐 그런 거 있죠. 그런 영화들. 그런 영화들이 좀 약간 명작이긴 하지. 그리고 그, 그, 그 뭐냐, 너의 의미 부른 그 김창, 김창석? 김창식? 아저씨 주연의 그 또 그 영화 있잖아. 성형외과 원장으로 나오는 김창한 맞아. 김창한 아저씨 나오는데 성형외과 원장으로 나와가지고 이거 네 애미 허벅다리살이야? 이거 <laughs> 그, 그 영화 모르세요? 아, 나 그 영화, 아, 닥터 맞나? 그 영화도 정말 감명 깊게 봤습니다. 사이코 연기를 엄청 잘하셔가지고 이거 네 애미 허벅다리살이야? <laughs> 맛이 어때? 어서 한번 들어봐. 이거 네 애미 허벅다리살이야? 이거 존내 명장면. <laughs> 거기 이제 한 가지 이제 말씀드리자면 거기 배우분이 어, 물방울이에요. 어, 남자의 로망 물방울. 아, 물, 물방울이 뭐냐고? 아유, 아유, 저기 뭐 순수한 사람들이라고 해야 되는지 아직 애기들이라고 해야 되는지 뭐 모르겠네. 전문 용어들을 하나도 모르네. 좀 더 공부하고 오세요. 예. 좀 더 형님도 공부 좀 하고 오세요. 음.